이건 제가 이제 운영하고 있는 그 네이버 카페 소소한 재테크. 이 소소한 재테크로 검색을 하시면, 카페명을 검색을 하면 여기가 나옵니다. 자, 질문 받겠습니다. 여러분들 궁금한 거 다 질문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경매를 하지 않고 NLP 하시는 이유가 뭐예요?
경매는 내가 최고가를 써서 낙찰을 받아야 제게 되잖아요. NPL은 경매가 진행되는 동안에 유동화 회사하고 그 물건을 미리 계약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제가 처음에 받았던 그 물건 같은 경우는 28명이 입찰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제가 3억 4천을 썼는데 그게 시세였어요. 근데 경매는 어쨌든 최소한 10%는 싸게 사야 경매를 하는 의미가 있어서 사람들이 시세대로 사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3억 4천을 쓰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지. 그러면 결국은 제가 1등을 할 수뿐이 없잖아요. NPL이 그래요. 유입, 이거는 유입 투자. 배당받는 투자는 작년 7월 25일부로 대부업법이 바뀌면서, 유동화법이 바뀌면서 일반인들한테는 매각을 할 수가 없고 3억 이상 대부법인을 만들어야만 배당 투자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 다르긴 한데 선생님 질문하신 거는 그런 차이가 있어서 우월한 낙찰을 할 수 있는, 선점을 하고 갈 수 있는. 그래서 제가 논문도 요 내용을 썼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불합리한 점들, 나머지 27명은 그러면 저하고 경쟁을 붙었을 때 모르고 들어오신 거잖아요. 공부를 안 했으니까. 어떻게 보면 이것도 좀 불합리한 거잖아.
법적으로는 문제가 없는 거예요.
법적으로는 전혀 문제가 없는 거야. 법적으로는 전혀 문제가 없어.
근데 대출이 저희들이 이제 대출이 있잖아요. 근데 거기서도 그 대출이 그렇게 많이 나와요.
네. 저희들이 대출이 있다는 얘기는 기존 대출이 있다는 걸 말씀하시는 건가요? <laughs> 은행에서 한 은행당 개인한테 한 10억까지는 대출이 나오고요. 은행에 따라서 한 15억까지도 대출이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가지고 계신 대출은 주택담보대출이 아마 그건 그 담보대출인 거고, 이제 제가 투자했던 거는 물건에 대한 담보, 그 다음에 신용이 이제 일부 섞여서 대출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 부동산 투자를 하시기 전에는 개인 신용 관리가 먼저 하셔야 돼요.
그래서 뭐 체계도 있지만 현금 서비스 받으면 안 되고 연체 절대 있으면 안 되고 카드론이나 이런 것들 받으시면 안 되고, 그래서 그게 기본적으로 돼야 내가 돈이 있어도 투자를 하지, 대출이 안 나오면 내 돈을 생으로 다 해서 해야 되는데, 힘들죠. 수익률도 떨어져.
소득이 없어도 돼요?
소득 증명을 하는 게 좋기는 한데, 이제 뭐 남편 소득을 증빙을 한다든지,
아니, 아무도 소득이 없으면.
아무도 소득이 없으면 이제 신용이 좋아야지. 신용이.
신용등급이 얼마나 돼요?
신용등급이 최소 은행 신용등급으로 4등급 이상이면 좋고요. 4등급 이상이면 되는데 1, 2등급하고 4등급하고는 조금 한도나 금리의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것도 은행마다 또 지점마다 좀 차이가 많이 나죠.
그럼 저희 주부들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남편의 이름으로 무엇을 하지 않으면은 저희
네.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본인 이름으로 해도 돼요. 어느 정도 선까지는 가능해요. 질문하신 그 물건은 대법원 경매 사이트에 가보면 다 나와 있습니다. 근데 그것을 이제 그 문서 송달 내역에 유동화라는 글자가 들어가 있으면 그게 부실채권으로 매각이 되는 물건이에요. 근데 찾기가 쉽지가 않아. 그래서 경매를 보통 이제 이렇게 동호회나 이런 데 하시는 분들은 그런 유료 사이트가 따로 있어요. 태인, 그 다음에 스피드 옥션, 굿옥션 이렇게 1년에 이제 얼마를 주고 매달 얼마씩을 내고 유료 정보를 활용을 하는 거예요. 그럼 거기는 이제 카테고리별로 유동화 물건이나 경매 물건이나 이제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서울시 무슨 구, 무슨 동, 무슨 지역에 아파트면 아파트, 빌라면 빌라, 주택이면 주택, 뭐 병원이면 병원 이런 식으로 이제 해서 보기가 좀 편하게 되어 있어요. 예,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되어 있고, 두 번째 질문은 뭐였죠?
NPL 어디
아니, 아까 예, 예.
제가 투자한 지역? 제가 투자한 지역은 금천구예요.
아까 사례 금천구요.
네, 금천구 지역은.
여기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그러니까 그것도 같은 수익 상품 아닌가요?
네. 자, 이제 그렇게 얘기들을 많이 하세요. 2년 후에 전세값이 이제 그 갭 투자를 하시는 분의 계산은 간단해요. 내가 1억을 갖고 2천만 원 집 5채를 샀어. 그래서 2년 후에 이게 1,000만 원씩이 오르면 5채니까 5천이 오른 거잖아요. 그럼 그걸로 2채 반을 더 사는 거야. 그래서 또 2년이 오르면 벌써 이제 7채 반이 됐으니까 7,500 정도가 들어오는 거잖아요. 그럼 그걸로 또 이제 3채를 더 사는 거지. 그런 식으로 수량을 늘려나가는데 결국은 내 빚은 전세 자금 보증금 받은 게 빚이잖아요.
빚은 계속 늘어나고 있는 거야.
근데 그거는 제가 내는 게 아니라 또 들어오시는 분이 그 전세비를 또 내주잖아요.
예. 그렇죠. 어쨌든 내 부채는 늘어가고 있는 거라니까. 내가 지금 당장의 수익이 1,000만 원, 2천만 원 늘어나는 것 같은데 내가 어쨌든 언젠가는 내줘야 될 돈인 거야. 내줘야 될 돈. 근데 수익형 부동산 아까 제가 대출을 많이 받았다고는 하지만 이 대출이 금액이 올라가니까 저의 대출 비율은 점점 떨어지고 있잖아요. 떨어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제가 계산해 보니까 68%대까지 제 대출 비율이 떨어졌어요. 그렇다고 여기서 추가 대출을 해주냐? 은행은 절대 한번 이렇게 나온 대출 가지고 추가 대출을 해주지 않아요. 저 대출 비율은 떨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제가 이렇게 투자를 했을 때 은행에서도 사장님 위험합니다. 대출 빨리 갚으셔야 됩니다. 제가 알아서 할게요. 이렇게 얘기를 했었어요. 대출 비율이 높으니까 걔네들 입장에서는 말이 안 되는 거였지. 시간이 지나니까 제 대출 비율이 68%까지 지금 떨어져 있는 상황인 거예요. 그렇게 갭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대출 비율은 아니지만 어쨌든 부채 비율은 줄어들지 않고 계속 가고 있는 거잖아. 그러다가 한번 훅 이제 이렇게 됐을 때 버틸 수 있는 힘이 있느냐 이거지. 그 이제 선택은 이제 여러분들이 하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본인 상황에 따라서 어떻게 투자를 할 것이냐에 대한 부분들이.
근데 서울 값은 떨어지지 않는다고 생각하는데 후기 있을 수 있을까요?
그거는 모르죠. 우리나라 부동산은 정부 정책에 따라서 훅 갔다 훅 오고 그래요.